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공무원 한국사 핵심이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920년대 민족운동이에요. 1920년대의 민족운동은요, 조선 총독부의 통치 방식이 3.1운동을 기점으로 해서 무단 통치에서 문화통치 방식으로 변한 이유가 있고요. 또 하나는 조선 그 지식층 일부에서 독립에 앞서서 이 우리 민족의 실력부터 키우자라는 주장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런 분위기 하에서 1920년에 벌어지는 것이 바로 물산장려운동이에요. 이 물산장려운동이 나오게 된 원인은요, 일제가 1910년에 제정했던 회사령을 철폐해요. 다시 말해서 회사 설립의 허가제에서 이제 신고제로 다시 바뀌게 됐던 것이에요. 그리고 관세를 철폐함으로 인해서 일본의 싼 물건들이 조선에 마구 유입이 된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일본의 이 자본이 한국의 자본을 잠식시키는, 즉 민족 자본의 위축 결과를 초래하게 됐어요. 그래서 민족 기업을 육성해서 경제적 자립을 추구해 보자라는 목표하에서 일어난 것이 물산장려 운동이에요. 평양과 서울에서는 조선물산장려회가 조직이 되어졌고요. 지방에서는 자작회가 설립됐어요. 평양에서 조만식 등을 중심으로 해서 토산품 애용운동과 금주단연, 담배 끊자는 거예요. 금주단연 운동이 시작되어져서 전국적으로 이런 운동이 확대됐어요. 구호는 내 살림 내 것으로, 조선사람 조선 것이라는 구호가 있었고요. 결과적으로 일제가 그냥 안 놔두겠죠. 일제 탄압으로 인해서 구매력이 저조했고요. 그리고 사회주의자들이 이런 물산장려 운동은 자본가와 상인의 배만 부르게 할 뿐이다라는 이 비판이 거세게 일어났어요. 이로 인해서 그냥 유야무야 흐지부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1923년에 민립대학 설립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일제의 그 식민지 우민화 교육에 반발하고, 그리고 이 우리 민족에게도 고등교육기관의 필요성이 아주 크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민립대학 설립 기성회가 조직이 되어져요. 이상재, 한용운, 이승훈 등이 중심이었고요. 구호로는 한민족 1천만이 한 사람이 일원씩이라는 구호가 있었고요. 결과적으로 일제가 이러한 운동을 탄압했고요. 경성제국대학을 설립시킴으로 인해서 민립대학 설립운동이 실패로 끝나게 됐던 것이에요. 문맹퇴치운동도 벌어지는데요.
식민지의 차별교육으로 인해서 조선인의 문맹자 수가 이렇게 증가하게 되니까 이 언론 측에서 특히 조선일보에서 문자 보급 운동을 벌이네요. 29년에서 34년 사이에요. 아는 것이 힘이다, 배워야 산다라는 구호를 내세웠고요. 동아일보에서는 31년에서 34년 사이에 브나로드 운동이라고 해서 이 브나로드라는 말은 러시아어인데요. 민중 속으로 라는 뜻이에요. 이러한 농촌 계몽 운동을 펼치게 돼요. 배우자, 가르치자 다 함께 브나로드라는 구호가 있었고요. 이런 분위기 하에서 시문의 상록수라는 이 계몽소설이 큰 유행을 타기도 했어요. 조선 총독부가 1935년에 금지시키는데요. 민족의식을 고취시킨다는 그런 이유를 들었네요. 사회주의 운동도 이때 새롭게 보급되기 시작해요. 3.1운동 이후에 사회주의 사상이 유입이 됐고요. 특히 청년층과 지식인층들이 적극적으로 수용을 했어요. 이런 사회주의 운동의 영향을 받아서 1926년에 60만세 운동이 일어나요. 사회주의 운동의 확산과 그 순종의 죽음이 합쳐진 것이에요. 그래서 이 순종의 인산일, 즉 장례식 날을 바로 D-데이로 이렇게 삼았던 것이죠. 사회주의자들과 그리고 이 학생, 천도교 단체 등이 순종 인산일에 시위를 계획했어요. 시위 준비 과정에서 사회주의 단체와 천도교 단체가 사전에 검거됨으로 인해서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60만세 운동이 전개됐던 것이에요. 결과적으로 실패로 끝났고요. 이 60만세 운동을 계기로 해서 신간회가 결성되는 계기를 맞이하게 돼요. 1929년에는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한일 학생들 간에 통학열차 안에서 싸움이 벌어졌던 것이에요. 일본인 학생 후쿠다가 한국인 여학생 박기옥의 그 머리에 묶여있는 땡기를 잡아당기면서 희롱을 하게 되자 이를 목격한 박기옥의 사촌 동생 박준채 등이 그 일본인 학생들과 싸움을 벌이게 됐던 것이죠. 당연히 자기 누나가 당하고 있는데 싸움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일본 경찰이요, 한국인 학생들만 검거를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광주 학생들이 총궐기하게 되고요. 이를 바로 진상조사단을 파견하면서 신간회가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됐던 것이죠. 전국적인 시위로 확대되어졌어요. 3.1운동 이후 최대 규모의 항일운동이라는 거 의의가 있네요.
이 당시에는 노동농민운동도 일어나게 되는데요. 소작료 인하와 노동조건 개선 등의 이 당시에는 이 노동운동과 농민운동은 생존권 투쟁이에요. 그래서 암태도 소작쟁의가 1923년에 일어나게 되는데 전남 신안군 암태도에서 벌어진 것이에요. 친일 지주 문제철이 이 소작료를 70% 이상이나 징수하게 되자 이에 맞서서 1년 동안의 투쟁 끝에 소작료를 40%대로 인하시켰던 것이 바로 암태도 소작쟁의예요. 1927년에 조선농민총동맹이 결성되고요. 조선노동공제회 그리고 조선노동총동맹도 27년에 이 농민총동맹과 노동총동맹이 이렇게 분리됐던 것이에요. 경성의 그 고무여자 직공조합의 아사동맹이 1923년에 일어났고요. 원산 노동자 총파업은 1929년에 국외 노동단체의 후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신간회 지원이 있었어요. 소년운동은 천도교의 방정환과 김기전 등이 주도를 하게 되는데 어린이를 1922년에 제정을 했고요. 잡지 어린이를 발간했어요. 구호는요, 잘 살려면 어린이를 위하라라는 구호를 내세웠네요. 조선소년연합회 결성을 1927년에 해서 소년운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했어요. 형평운동은 백정에 대한 차별을 철폐하라라는 운동이에요. 조선형평사가 1923년에 진주에서 백정 이학찬 등이 중심이 돼서 조직을 했던 것이고요. 구호로는 천차만별의 천시를 철폐하자라는 구호를 내세웠어요. 여성운동으로서 이 단체로서 근우회의 활동이 활발했는데요. 1927년에 조직되었죠. 신간의 자매단체고요. 여성의 인권 보호와 지위 향상에 노력했어요. 민족유일당 운동이 20년대에 일어났는데요. 대표적인 단체가 바로 신간회예요. 27년부터 31년 사이에 활동이 있었어요. 국내 상황이 어땠냐면 민족주의 진영이 둘로 갈라지게 돼요. 타협적 민족주의, 즉 자치론을 주장하는 이광수, 최남선 뭐 이런 인물들이 자치론을 주장하게 돼요. 나중에 다 친일파로 바뀌는 것이에요. 그리고 일제와 타협이 없다라는 비타협적 민족주의가 대립하게 됐던 것이죠.
60만세 운동이요, 벌어지면서 사회주의와 민족주의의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졌고요. 그를 통해서 조선민흥회 그리고 정우회 선언이 각각 1926년에 잇따르게 됐어요. 국외적인 상황을 보면 중국에서 1차 국공합작, 즉 국민당과 공산당의 합작이 이루어졌어요. 일제 침입에 맞서서 일어나는 것이죠. 이런 것도 바로 이 민족유일당 운동에 영향을 줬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한국독립유일당 북경축성회가 1926년에 원세훈, 안창호 등에 의해서 결성이 됐어요. 그리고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의 3부 통합운동이 일어나게 됐던 것이에요. 압록강 유역에 있던 참의부, 그리고 이 서간도 남만주 지역에 있던 정의부, 그리고 이 북만주 지역의 신민부가 각각 존재하고 있었는데 이걸 통합하자는 것이죠. 완전 성공 못하고요. 절반의 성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로 통합해야 되는데 두 개로 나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남만주의 국민부 그리고 북만주의 혁신의회가 결성되어지는 절반의 성공을 거두게 돼요. 그리고 이 민족유일당 운동을 레닌의 코민테른이 우호적 입장을 취해줬던 것이에요. 민족유일당 운동의 참여를 보면 비타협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들이 중심이 됐어요. 그래서 그 초대 회장의 이상재, 그리고 부회장의 벽초 홍명희 선생이 맡게 됐죠. 임꺽정의 저자예요. 강령을 보시면 정치적, 경제적 각성을 이렇게 추구했고 단결을 공고히 했으며 기회주의자를 철저히 배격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기회주의자가 바로 타협적 민족주의 또는 자치론을 주장했던 이광수, 최남선 등을 배격한다는 것이에요. 광주 학생 항일 운동에 진상조사단을 파견했죠. 그리고 원산 노동자 총파업도 지원을 했어요. 내부적으로 민족주의와 사회주의 이념 갈등이 있었고요. 사회주의자들이 이탈하면서 해체됐던 것인데요. 최대 규모의 합법적 민족유일당 단체이면서 민중의 절대적 지지를 받았다라는 그런 역사적인 의의가 있네요. 밑줄친 기억 이후에 일어난 사실이요. 1919년 3.1 독립선언이죠. 이거 이후에 일어난 것이니까 암태도 소작쟁의가 1923년이죠. 정우회 선언 26년이에요. 임병찬의 독립의군부요. 고종의 복위를 꾀했던 복벽주의죠. 1912년이란 말이에요. 조선민립대학 기성회 1923년이에요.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겠네요. 강의 드리느라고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